얼굴 대, 얼굴 대.
오늘 몸무게 팔십 점 칠 킬로그램, 일주일 만에 이 킬로그램 정도 날라간 것 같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, 여러분. 오늘은 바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학교에서 라디오 녹화가 있는 날이라 아침에 조금 붓기를 좀 빼줘야 될 것 같아서 공복 유산소를 지금 해주러 가고 있어요. 제가 좀 붓기가 심한 편이라 공복 유산소 해가지고 붓기 좀 빼고 아마 친구랑 밥을 먹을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. 지금 현재 다이어트 중인데 상태가 지금 이거는 제가 아침에 밥 먹기 전에 맨날 먹어주는 건데 사과식초랑 물이랑 같이 타가지고 자주 맨날 먹어주고 있어요. 지금 이 사과식초를 먹어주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걸 좀 막아준다고 하더라고요. 냄새는 고약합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음식을 맨날 이렇게 양을 재서 먹는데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아침에 매일 마셔주고 있는 건데 코코넛 워터인데 이 코코넛에 칼륨이 좀 많다고 해가지고 붓기 빼는데 좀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 거의 매일 마셔주고 있습니다. 나는 이거는 통밀 시리얼, 통밀 시리얼이랑 단백질 음료를 이렇게 섞어서 자주 먹습니다. 그리고 바나나, 바나나에도 이 칼륨이 많아가지고 매일 사놓고서 아침마다 매일 먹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몬드는 딱 열 알. 보통 이렇게 아침은 한 오 분 컷 냅니다. 웬만하면. 그래서 아침 준비가 좀 빠른 편이에요. 네, 지금 이제 학교에 라디오를 찍으러 왔는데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네요. 확실히 근데 금요일이라 그런가 다 웬만하면 공강을 해가지고 금요일에는 사람이 없어요. 예? 와우. 어, 안녕하세요. 어, 비가 <laughs> 갑자기 오네요.
게스트 오셨어요.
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어, 신기하다.
지금 왜 이렇게 많은
잘 부탁드립니다.
이거
아, 재밌겠다. 우와. 저 마이크 처음 껴봐요.
아, 정말요?
국물 조금 붙은 것 같아요.
아, 저요?
네.
저 운동 좀 열심히 해가지고.
장난이에요. 장난이에요.
아, 장난이에요.
근데 아직도 턱 이렇게 두 개로 갈라지세요?
어, 그럴 일은 절대 없어요. <laughs> 진짜.
두 켤레로 나눠줘요?
원래는 운동복 입고 오려고 했는데 겨드랑이가 너무 좀 창피할 것 같아가지고 저 운동복 입고 오려다가 아, 왜?
네. 들려? 에이.
에이.
근데 입어보니까 어깨가 너무 조그만 거예요.
안 좋아요.
머리다가 안 좋아요?
네.
아, 좋아요.
<laughs> 아니에요.
몸, 몸이 커졌어요, 근데 진짜.
요즘 유튜브 없는 하루 상상되시나요? 오늘은 그 특별한 이야기의 주인공을 직접 만나보려 합니다. 유튜브에 우락을 검색하면 우락 보토스가 함께 검색어로 나오는데요. 학우 여러분은 이 영상 보신 적 있으신가요? 바로 노래 한 곡 듣고 꾸밈 없이 솔직한 매력으로 일상을 공유하는 유튜버 우락님과 함께 돌아올게요. 여기는 엔에스비에스 온에어 디제이 하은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그럼 가장 기억에 남는 댓글이 또 있을까요?
원래 유튜브를 그냥 중간에 그만두려고 했었는데 우락님, 우락님 저는 뭐 이때부터 봐온 팬인데요.
네.
수능 준비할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보기 시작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잘 마치고 어 이제 성인이 됐다. 우락님 덕분에 그 시절을 잘 견딜 수 있었던 것 같다.
음,
와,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내가 뭐라고 약간 나 그냥 영상 재밌게 올려서 올린 거밖에 없는데 저도 감동을 받는 거예요. 그때 딱 다짐을 한 게 더 열심히 해야겠다. 그냥 사람들한테 동기부여를 주고 싶고 이랬던 생각이 강해서 계속 더 유튜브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뭐 운동 관련 에피소드가 있을까요?
예를, 예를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운동 관련?
네.
뭐 약간 헬스장에서 번호 따인 경험?
와, 그거는 조금, 그건 조금 당해보고 싶네요. 어,
약간 근데 매일 같은 음식 드시면 안 질리세요?
다이어트를 한번 정말 혹독하게 해보면은 음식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거든요. 진짜 이 감자, 이 고구마 너무 맛있어요, 그냥.
그 초보자들이 뭔가 운동이 일상이 되기는 좀 어렵잖아요. 맨날 맨날 가기도 힘들고 극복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?
네, 그렇죠.
슬럼프나?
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바뀌지 않잖아요, 사실. 최근에 교수님이 이거에 관련돼서 좀 비슷한 말씀을 해주셨어요. 너가 하는 게 영이다. 그러면 곱해도 영이다. 근데 너가 하는 게 일이다.
음,
곱하면은 뭐가 이가 되고 삼이 되고 할 수 있다. 이걸 딱 듣고 나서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면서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바뀌지 않는다. 뭔가 행동이 있어야 그거에 대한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.
사실 제가 물리치료학과 학생인데 <laughs> 얘기하는 거 듣다 보니까 뭔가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 같아가지고.
아, <laughs>
그럼 자기관리를 많이 하시는 우락님께서 생각하시는 자기관리의 장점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자신감입니다. 이거는 두말할 것도 없이 그냥 자신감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
네. 음.
몸도 그렇고 뭔가 다 바뀌니까 내가 그냥 자신감이 생겨지는 거예요.
음,
그럼 자신감이 생겨지면은 남들 앞에서도 좀 더 이제 환하게 웃으면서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좀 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여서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진짜 이 자기 관리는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운동을 주저하는 학우들을 위한 동기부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디를 뭐 여기 여기 보고 해야 되나?
어, 저 카메라 보시면.
어, 카메라 보시고. 네.
아, 좀 어색하네요. <laughs> 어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처음은 당연히 어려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근데 뭔가를 처음부터 다 이룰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하나 꾸준하게 내가 하루하루 이 퀘스트를 깨듯이 하루하루 이거를 꾸준하게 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언젠가는 당연히 외적으로도 모든 게 바뀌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하루하루를 되게 후회 없이 집중하면서 그렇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
지금 여기는 엔에스비에스 온에어 디제이 하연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. 지금 이제 촬영이 끝났고 이렇게 라디오 같은 거 하는 거를 처음이었는데 진짜 생각보다 너무 재밌게 잘 해주셔가지고 나름 처음 치고는 좀 재밌게 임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대학교 친구를 만나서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. 어디 갈까?
배 안 고파?
배 고프지?
그니까. 그럼 지금 밥을 먹고 카페를 가자, 어때?
그러자.
밥을 뭐 먹을까?
뭐, 너 뭐 먹고 싶어?
자.
종류로 얘기해봐. 한식, 일식, 중식, 양식.
어. 음식들.
샐러드도 있긴 해.
오! 너 오늘 치팅 데이라고 했잖아.
아, 근데 포케가 나한테 치팅이긴 한데, 아, 근데 굳이
뭔 소리야, 이게. 아, 진짜 짜증날라 그래. 어떻게 포케가 치팅이야.
너 중식 좋아해?
너 먹어?
너 중식 좋아해?
빨리 너부터 대답해봐.
너부터 대답해봐.
나는 그닥 좋아하지 않아.
중식 안 좋아해?
어.
나이스.
예.
고기, 육회, 포케,
육회, 포케 중에서 고르자. 갈까?
초밥도 있어.
야, 일식집 가서 육회 비빔밥?
어. 육회 비빔밥도 좋지. 아니면 뭐 세트 같은 것도 시켜도 괜찮고.
어.
맛있는 초밥집 알긴 하거든.
아, 진짜?
음.
아, 초밥? 아, 내가 일식을 제일 좋아하거든, 음식 중에서.
나도 일식 진짜 좋아해.
진짜? 야, 취향이 비슷하네. 어.
일식이 치팅하기 딱 좋아.
좀 클린해, 근데.
어.
<laughs>
대신 텐동은 안 먹어.
텐동 안 먹어. <laughs> 나도 텐동 일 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야. 떼기가 먹고 싶어.
국밥 먹어?
국밥? 국밥도 먹긴 먹지. 오늘은 조금 소울이 빠진 푸드를 먹어야 돼. 막국수도 생각을 했었는데 육회가 더 땡겨.
그래?
응.
그러면 그럼 거기 한번 가보자. 나 거긴 안 가봐가지고 아직.
그러자.
육회집으로 왔습니다. 숯불 한우 육회, 그리고 소고기 된장찌개, 소고기 볶음밥, 치즈 계란찜 이렇게 시켰습니다. 배가 안 찰 것 같은 그런 양인데 뭐 부족하면 더 시키면 돼.
재밌는 친구.
와우. 크기 작아지는 거 보이지?
나 몰랐어. 너가 말하기 전까지.
육회 먼저 풀게.
아, 어, 나 한 번만 찍으면 안 될까?
어, 그래, 찍어, 찍어, 찍어.
진짜 고마워.
아, 근데 아직 소고기 볶음밥이 안 나왔는데?
맞아. 그래도 찍고 싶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. 좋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그, 뭐.
이제 풀까?
아, 먹으려던 게 아니야?
어?
먹으려던 게 아니야? 아, 비빌려던 거야?
<laughs>
보기 좀 답답했나 봐, 내가.
아니야, 아니야.
내가 내가 들게.
네.
됐어. 감사합니다.
나는 그러니까
피씨방에서 나오는 그런 패턴이다. 뭐 왜 나온 거지? 된장찌개 나.
된장찌개랑 같이 나온 거.
아, 그러면 육회를 한 입 먹어보자.
Yes.
Yes.
그럴까요? 근데 그 식감이 살아있네. 다른 육회랑 다르게.
와,
맛있어?
이게 진짜네.
맛있어.
어떤데? 맛있지? 아니 얘가 얘가 야 메인 바꿔. 메인 바꿔. 너 근데 삼 대 운동 해본 적 있어? 삼 대 운동 안 해봤어? 그냥 가서 러닝만 해 그러면?
헬스장? 헬스장 가서는 엉덩이 운동.
아, 힙.
그리고 어 보통 바벨 쓰고.
아웃하이?
네?
너 바벨 써?
덤벨.
아, 덤벨.
와, 계란찜 진짜 맛있다.
너 지금 계란찜 한 번 더 시킬까 생각 중이야.
빨리 먹어.
너 괜찮아?
응, 응.
시킬만해? 아,
여기 남은 거 너 다 먹어.
아, 너 먹어. 너 먹어. 감사합니다.
다른 거 다 사라졌는데.
달라진 것 같아.
왜냐면 그때 너가 웃긴 말을 많이 했잖아.
그래.
응. 되게 실없는 소리들을 많이 했어.
기억이 안 나.
그리고 일단 너의 표정이 처음 만났을 때보다 훨씬 풀려 있었거든? 그래서 자꾸 이상한 표정을 짓는 거야. 예를 들면 뭐 이런 거라든지. 근데 그게 너무 웃겼어.
그게 내가 나도 모르게 나오는 표정이더라고.
응, 이 표정.
뭐.
<laughs>
우리 지금 어디 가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제로스토어요.
제로스토어 갑니다.
근데 저기요, 키가 너무 크신데 키가 이렇게 작은 저를 거기서 찍어주시면 제가 왜.
아, 뭐 이, 이렇게 찍어야 되나요?
어, 바로 이거지.
신나십니까?
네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단백질 바입니다.
저는요, 여기를 좀 쓸어볼 건데요. 두 개 잡아주고요, 일단.
저도 따라서 사겠습니다. 근데 뭐야? 이게?
이렇게 세 개.
어? 나 이거 열 개를 사놨다, 집에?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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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이거 마음에 들어.
나 이거 진짜 맛있어. 너무 좋아.
처음에는 좀 딱딱해서 별로였거든?
나 이번에 벌, 어. 나 이번에 버터 솔트.
너 이번에 bulk up 한다고?
아니, 아니. 나 원래 오리지널만 먹어봤거든?
어.
버터 솔트 한번 먹어볼게.
너 되게 많이 사간다. 에이, <laughs> 점점 올라가는데?
와우. 근데 나 바코드 찍는 거 빠르지 않아?
계산 한번 좀 해본 것 같은데 어디서?
그냥 아르바이트를 오래 해가지고. 헤이! 아, 만 육천 원이면 선방이야.
에이.
이만 원을 넘기지 않았어.
어, 이만, 어, 이만 원 안 넘겼네? 우리 합쳐서 지금 사만 원 썼거든, 여기다. 다음은 안녕히 계세요. 인사해야 돼. 인사해야지. 안녕히 계세요. 아, 나 대충 찍어라 그냥. 에이, 대, 대충 찍어라.
좋아.
뭐야? 이걸 이걸로 할까?
그래? 원래 basic is the best지. 무슨 표정이야? 얼굴 대, 얼굴 대.
좀 골라봅시다. 골라.
일단 이거.
아무거나 해도 돼, 아무거나.
나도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.
어. 아무거나 해도 돼. 너?
넣을까?
상관없어, 나는.
아니, 나 <laughs> 약간 소장하고 싶어.
어, 그럼 그거 넣어. 뭔가 조명 있으니까 되게 스- 스튜디오 같다.
완전 예쁘게 나오지 않아?
어. 여기 되게 잘 나온다. 모노맨션.
잘 온다.
친구 데려가지고 운동 끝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. 갑자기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일단은 지금 좀 많이 굶주린 상태라 집에 가서 단백질 보충 좀 해주겠습니다.
일단 오늘 하루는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 또 앞으로도 또 재밌는 일상이 있을 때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.